라식, 라섹 수술을 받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와 같은 고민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 눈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안과를 찾기 위해 다양한 매체의 정보를 얻고자 합니다. 하지만 모든 의료행위가 그러하듯 의사와 환자 사이에는 정보의 비대칭으로 인해서 환자는 정보 획득에 제약이 있습니다. 게다가 수술을 위해 한 번이라도 관련 키워드를 검색해본 사람이라면 얼마나 많은 광고들이 디지털 정보망을 장악하고 있는 것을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수술에 관한 정보인지 광고인지 취사 선택이 어려울 지경입니다. 아, 사정이 이러다 보니 환자들은 오로지 병원에서 제공하는 몇 가지 정보와 느낌만으로 병원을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일라식 라섹 수술을 잘하는 안과 고르는 요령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르는 요령 첫 번째는 환자 중심 진료를 하는 안과를 선택하고 속칭 공장형 안과는 피해라입니다. 의사가 수술 상담도 하지 않고 상담 코디가 무작정 수술 환자만 잔뜩 잡아놓고 수술 후 집도의가 아닌 다른 의사가 관리하는 안과가 속칭 공장형 안과입니다. 공장형 안과는 의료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과도한 수익만을 추구하며 도덕적 해이에 빠져 의료과실을 발생시키는 병원이고, 어, 이와 달리 환자 중심 진료를 하는 안과는 동일한 한 명의 의사가 상담부터 수술, 수술 후 관리까지 이루어지는 안과입니다. 당연히 수술할 의사가 수술 전부터 사후 관리까지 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병원의 규모보다는 동일한 한 명의 의사가 환자와 직접 상담하고 수술을 진행하고 수술 후 관리까지 하는지 반드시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르는 요령 두 번째는 의사의 수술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식은 레이저 기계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는 것이지만 그 레이저 장비를 움직이는 것은 의사의 경험과 의술입니다. 따라서 안과의 의사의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험 많은 의사가 검증된 장비로 하는 수술은 그 겨-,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어, 숫자로 경험을 한정지어 말하기는 어렵지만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수술을 오천 명 이상, 즉 일만 례 이상의 경험 있는 안과 의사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수술 전 눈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검사가 정밀하게 이루어지는 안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전 정확한 굴절량, 각막의 두께, 안압, 동공 크기, 눈물량, 안저 촬영 등 여러 가지 정밀 검사를 시행하는데, 이때 개인마다 어떤 고유한 특성을 분석하고 어떤 시력 교정 수술이 적합한지 정확히 고려하는 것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고르는 요령 네 번째는 끊임없이 연구하고 업그레이드된 의료, 의료기기를 구비한 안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수술의 방법, 수술기기, 수술 효과 등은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으며 연구를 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최신의 레이저 장비와 시설을 갖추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공부하는, 항상 노력하는 안과에서 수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일 라식, 라섹 잘하는 안과를 선택하는 기준을 몇 가지 제시해 드렸습니다. 올바른 선택 기준을 갖고 라식, 라섹 잘하는 안과를 찾는다면 수술 후 좋은 결과를 기대하셔도 됩니다.